오늘은 그 Remnant 주일입니다. 우리 Remnant를 위한 말씀은 어제 핵심 메시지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원고를 잘 참고를 하시면서 사실 우리가 가장 응답받아야 될 실체적인 게 뭐냐면 Remnant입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는 가정의 자녀들이 사실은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고 사는 것을 보는 것이 부모된 우리의 최고 축복입니다. 부모에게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자녀들이 언약 놓치고 고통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면은 되는 것 같지만은 언약 놓쳐버리면은 나중에 잘 살고 성공한 것 같은 그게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우리 그 학부 3학년생들 중에 이렇게 포럼을 하는데 들어보니까 결혼생활 30년 한 권사님이 한 분 오셨어요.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자기가 불신 남편을 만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20년 동안은 1년에 한 100억을 벌어주니까 사업을 너무 좋았대요. 그래서 늘 쇼핑 다니는 게 일이었고 그게 행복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어려움이 오기 시작하니까 감당을 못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자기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돈 잘 벌던 사람들이 다 친구들이잖아요. 어려움이 오면은 거의가 뭐냐면 자살해버린다. 원래 우리처럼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할 게 없잖아요. 올라갈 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가난하다는 걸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더 내려갈 게 없으니까 올라갈 것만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도만 잘 받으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워낙 잘 사던 사람들 망해버리면은 몸에 병이 오든지 못 견뎌가지고 자살해버려요. 거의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자기는 복음을 받고 남편도 복음을 받고 복음을 가지고 서로 격려하면서 이겨냈대요. 그러고 한 10년 됐는데 그럼 지금은 가난합니까 그랬더니 지금도 먹고 살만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자녀들이 육신적으로 성공하면은 괜찮을 것 같지만은 언약 놓치면은 반드시 어려운 때가 올 때 감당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를 생각하는 것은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우리 자녀들이고, 그 다음에 우리 자녀들이 함께 살아가야 될 세대가 다 Remnant입니다.
근데 세상은 전부 다 경쟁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경쟁하니까 서로 친구 같지만은 서로 경쟁 상태가 돼서 원수입니다. 진정한 친구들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렘넌트 시대 때는 자꾸 젊은이들이 혼자 지냅니다. 그래서 뭐 혼밥이니 혼숙이니 뭐 혼자 하는 게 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다고 세상을 또 따라가 버리면은 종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우리 자녀들로 하여금 세상을 이겨낼 뿐 아니라 리드하고 살릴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됩니다. 그 영적인 힘, 복음의 능력 안에서 나오지 않으면 감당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렘넌트를 생각하면서 오늘 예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세계 어린이를 살리는 주역단체 그렇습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배경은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올라갑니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쓰러지잖아요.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을 보고 대신 십자가를 지우게 하고 예수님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자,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쓰러지는 것을 봤어요. 그러면서 계속 채찍을 맞으면서 올라가니까 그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 그랬어요. 그 중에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면서 슬피 울었다 그랬어요. 울만하지요. 그때 예수님이 뒤돌아보면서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라 그랬습니다. 나중에 잘 아는 대로 오늘 우리가 5 예배 때 볼 텐데, 2부 예배 때 볼 텐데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여 죽게 하고 빌라도가 나는 무죄하다, 이 피를 어떻게 하겠냐 그랬더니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라 그랬어요. 그걸 알고 주님은 미리 말했습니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그 렘넌트들을, 우리 자녀들을, 우리 후대들을, 미래 세대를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 렘넌트들은 세상을 못 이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아이들을, 우리 후대들을 렘넌트라는 생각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언약 가지고 있는 아이는 렘넌트다. 하나님이 남은 자로, 남는 자로, 남길 자로, 남을 자로 세워 택하셨다. 하나님 렘넌트의 눈으로 내 자녀를 봐야 되고 우리가 렘넌트의 눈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의 모든 주역은 렘넌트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렘넌트의 역사다, 이렇게 봐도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렘넌트라니까 세상의 모든 것을 알기 전에 먼저 언약이 뭔지, 복음이 뭔지, 기도가 뭔지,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보게 해야 됩니다. 세상을 요즘에 이제 렘넌트들이 어린 아이들이 정신병이 많습니다. 여러분 모르지만 어린 아이들이 귀신을 보고 심지어는 학교 현장에 들어가는 사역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귀신 본 이야기를 태연하게 합니다. 세상 문화가 귀신을 우리 때문에 해도 무서운 거 두려운 거 그랬잖아요. 사단이 지금은 아주 친근한 친구처럼 내 친구들은 나를 왕따시켜도 왕따 당하는 나를 가장 위로하고 함께 해주는 존재가 귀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귀신을 눈을 볼 뿐 아니라 그 귀신에 시달립니다. 실제로 정신병이 많아요. 부모도 어찌하지 못합니다. 의사들도 답이 없어요. 그렇게 약먹여가지고 그냥 조용하게 만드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조용해집니까? 사단 귀신은 약 먹는다고 힘이 약해지는 거 아닙니다. 더 다른 쪽으로 역사하는 거죠. 자, 이런 시대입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혼란해집니다. 제일 첫 번째 혼란해지는 게 뭐냐면은 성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고, 심지어는 남자가 뭐 남자를 좋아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세상은 지금 막 그러잖아요. 동성애도 막 인정하는 판이니까. 그걸 아름답게 만드는 판이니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의 원인이 뭐며 답이 뭔가를 다 알고 살도록 해야 됩니다. 그게 복음 안에서 아이들을 키우는 겁니다. 렘넌트로 키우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 렘넌트를 살리려고 하면은 뭘 알아야 되겠는가 할 때 제일 먼저 우리가 왜 렘넌트 운동을 하는가? 왜 RUTC 이야기를 하는가? 왜 우리를 교회를 세워야 될 때, 교회를 건축하고자 할 때 복음으로 살리는 치유센터로서의 교회를 세우고 렘넌트 살리는 RUTC로 문화센터로 교회를 건축하고 그래서 237 살리는 선교센터로 교회를 지어야 되느냐, 여기에 대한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렘넌트 시절에 복음으로 뿌리 내리지 않으면은 세상에서 나오는 가치관, 교육시키는 가지고 뭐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1 RUTC 운동이 뭐냐면은 성경에 있는 대로 이 렘넌트를 모아가지고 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주셨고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모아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랬고 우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만들었어요. 도단성 운동이 그런 것입니다. 결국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세상의 빛으로 파수꾼으로 세워놓은 운동이 1 RUTC 운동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현장으로 파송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학교에 들어갈 때, 사회에 나갈 때 이미 복음 가진 선교사로 살리는 자로 가도록 해야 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취직하는 자로 가면은 똑같이 못 견딥니다, 세상. 살리는 선교사로 가야 돼요. 그게 제2 RUTC 운동입니다. 제3 RUTC 지금 실현시대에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복음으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을 살리는 서밋으로 세우는 겁니다. 어린아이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린아이를 통해서도 역사합니다. 오늘도 잠깐 식사하면서 아침에 보니까 어떤 파주 지역에 주간 아동보호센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아이들이 자기들이 작은 음악회를 시내 한가운데서 하는데 자기들이 초청장을 만들고 자기들이 포스터를 그리고 그리고는 자기들이 홍보를 하러 다녀요. 이게 다 초등학생인데. 그러니까 그 뭐 그림 그린 거 뭐 글자 보면은 삐뚤삐뚤하고 뭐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커피숍이나 식당이나 찾아가서 자기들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아이들은 우리가 이런 걸 하려고 하는데 이거 좀 홍보할 수 있으면 좋겠어 하니까 다 붙여주죠. 제가 그걸 보면서 아이들이 자기 하려고 하는 일을 어른들이나 장사하는데 있는 그곳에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는 걸 보고 그래 말이에요. 아이들이 얼마든지 전도할 수 있다. 우리 아이들 얼마든지 캠프할 수 있다. 전도지 나눠주면서 복음 전하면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이 뭔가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다. 우리를 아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은 큰 오사입니다. 어쩌면은 예수의 영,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들어가면은 어른은 불신앙 가운데 굳은 마음 가지고 못하는 것을 아이들은 순수한 마음 가지고 그대로 할 수 있어요. 아이들이 그것을 발표를 하는데 어른들이 모여서 옛날 자기들을 생각하면서 기뻐하잖아요. 막 그걸 보면서 제가 저 아이들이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노래를 하고 율동을 하고 해도 그게 다 메시지 담긴 걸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3 RUTC는 뭐냐? 아이들을 하여금 세상을 살리는 자로 서밋으로 보내는 겁니다.
앞으로 제4 RUTC는 뭐냐 하면 3단체가 인간 문제 12가지 문제를 전부 다 좋은 것으로 포장해 놨습니다. 우리는 나 중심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건가를 알잖아요. 그런데 세상은 전부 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네가 하나님같이 된다. 그리고는 영적인 건 모릅니다. 다 눈에 보이는 거, 육신적인 거, 그걸 최고로 생각합니다. 성공하면 모든 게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성공 뒤에 감춰져 있는 거 말 안 합니다. 지금 성공한 사람들, 젊은이들, 여러분 젊은이들이 30대 때 가수가 되고 돈을 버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 월급 받아가지고 적금 들어 조금 조금 모으고 이런 세대잖아요. 아이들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10억, 20억, 100억을 예사로 하는 나이. 그 성공했다고 지금 했던 거예요. 근데 그 배후에 뭐가 있느냐 말이에요. 결국은 마약으로 향락으로 빠집니다. 행복이 없다는 거죠. 그 후유증이 본격적으로 일어납니다. 복음 없으니까 종교를 빙자해가지고 테러하는 것이 지금 태반사입니다. 그러니까 백인 우울자들이 테러를 하죠. 이슬람 국가가 뭐 테러를 하죠. 무차별적으로 그런 종교를 내세우고 천국을 내세우면서 죽이는 일을 합니다. 언제 우리도 당할지 몰라요. 여행 갔다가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 후유증이 계속 사단에 불어넣은 잘못된 메시지를 좋은 것으로 포장해서 우리도 모르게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요, 스리랑카 불교 나라예요. 거기 이슬람이 있고 기독교도 있고 우리도 사회 가잖아요. 거기 테러가 일어났는데 무차별적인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이슬람들이 기독교, 물론 천주교지만 해가지고 200몇 명이 죽었어요. 그 가운데요, 그 자살 폭탄을 한 그 사람이 젊은이가 가난한 사람인 줄 알잖아요. 스리랑카의 향신료를 수출해가지고 재벌된 사람이었어요. 그 재벌의 아들들이에요. 뭐가 아쉬웠겠습니까? 재벌의 아들들이 자살 폭탄을 들고 호텔에 들어가서 폭탄을 터뜨렸는데 거기에 뭐 네덜란드 재벌이 있었대요. 의료 재벌인데 아이들하고 같이 와서 식사하다가 아이 셋이 죽었어요. 그래서 경찰이 그 집을 찾아갔는데 그 아들, 재벌 아들의 부인이 아이하고 자살했어요. 같이 폭탄을 터뜨려가지고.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게 꽉 잡혔어요. 전부 다 뭡니까? 틀린 메시지로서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왜 그런지 압니까? 그렇게 젊을 때 그렇게 죽어야 이슬람에서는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거룩한 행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걸 듣고는 속이는 거예요. 이 후유증이 세계 전체에 일어나는데 이걸 살리려고 하는 게 뭐냐? 그게 제4 RUTC입니다. 복음 아니면 살 길이 없습니다. 복음은 단순히 기독교인 만들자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겁니다. 제5 RUTC는 뭡니까? 이 일을 지속하는 겁니다. 자, 왜 Remnant 운동을 해야 되느냐? 이 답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세계 어린이를 살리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강대국과 후진국의 어린아이를 알아야 됩니다. 강대국은 강대국이기 때문에 전부 다 아까 말한 대로 사단의 12가지 메시지로 교육을 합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입니다. 네가 최고라는 거죠. 우리도 거기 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무조건 칭찬하고 인정해라 이럽니다. 아니죠. 사실을 알게 해야 돼요. 영적 진실을 알게 해야 되는데 무조건 그러니까 큰일 나요. 그러니까 성공하면 전부라. 성공 뒤후에 성공하기 전에 성공하고 난 후에 오는 것 말 안 하잖아요. 숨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공을 위해서는 아무거나 받아들입니다. 그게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이에요. 귀신의 힘을 빌려서라도. 실제로 선진국에는요, 마약을 하라고 교수들이 가르친다니까요. 왜냐하면 인간의 평범한 생각을 가지고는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거지. 그래서 다른 뭐가 와야 된다는 건데 이게 성령의 세계를 모르니까 마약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가수 하나가 재벌 딸하고 사귀다가 뭐 해가지고 숨기고 있다가 결국 들통났잖아요. 그 사람 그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니까 몸에 벌써 마약 때문에 마약을 주사 맞고 나면은 막 벌리가 기어다닌다는 일이 환상이 보인다잖아. 그러니까 긁어가지고 온 몸에 피투성이 돼 있는데 그게 무슨 상처인 것처럼 속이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죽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못 벗어납니다. 불신상태 6가지에서. 우리는 지금 눈에 보이는 걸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가르쳤다가 우리 렘넌트들이 똑같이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웬 이유인지를 알고 거기에 대한 유일한 해답이 복음이라는 걸 알고 그 복음 안에서 아이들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야 돼요. 이 강대국은 그래 안 되면 우리가 성공한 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정신병 심각하게 많습니다. 자살하는 아이들이 많고요. 우리 렘넌트들 지금 강대국 아이들 살리는 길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럼 후진국의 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도움도 혜택도 못 받고 무방비로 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TCK, 뭐 CCK, NCK 이랬습니다. TCK는 뭡니까? 제3문화라. 어제도 우리 체육대 하는데 Remnant 보니까 다문화 가정들이 한 4가정 왔어요. 그 아이들 왔어요. 다문화 아이들이 많이 어울리는데 내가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이 애들이 조금만 지나면은 완전 한국 애들이라. 근데 이 아이들이 자기 엄마 나라 언어도 배우고 이유도 알게 되면은 그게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헬라인과 유대인 부모 사이에 낳잖아요. 그러니까 양쪽 문화를 압니다. 그런데다가 복음까지 가지니까 바울이 믿음으로 난 아들이라면서 교회를 맡겼어요. 이 디모데가 사역을 하면서 사람들을 살리잖아요. 디모데가 세워놓은 제자 중에 제자가 디모데입니다. 바울이 세워놓은 제자 중에 제자가 디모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다문화인 아이들은 우리가 동정하고 보살펴 줘야 될 아이들이 아니에요. 미래의 선교사다. 하나님 우리에게 붙여줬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너무 귀한 거죠. 우리나라에도 그전에는 혼혈이라 그랬잖아요. 혼혈 아이들 중에 몸은 흑인인데 피부 색깔 흑인이에요. 흑인 아버지와 우리나라 어머니 속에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몇 년 전에 타임지에서 세계에 영향 미치는 청소년 가운데 몇 위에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영어를 못해요. <laughs> 한국말을 해. 아, 참 아깝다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영어도 하고 한국말도 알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Remnant를 사실은 Remnant 하면서 두 문화를 다 가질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문화를 초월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게 우리 교회가 사역하는 Remnant 운동입니다. CCK는 뭐냐면 혼합 문화라. 여기에 휘말리면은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NCK는 뭐냐면 아예 문화 자체가 없어요. 살아가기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왜 테러에 빠지고 나쁜 짓을 하게 되고 악한 것에 하느냐 하면은 어쩔 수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이게 후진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Remnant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그냥 아이들 뭐 축하하고 선물 주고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어른들로 하여금 우리 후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 건가 하는 언약을 잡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138이라는 언약을 가지고 가장 중요한 복음의 내용을 어렸을 때부터 각인뿌리 체질되도록 답날이도록 도와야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알게 해야 됩니다. 그게 14입니다. 교회가 뭐냐? 언약 안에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언약 안에서 하나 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보는 게 교회입니다. 신앙생활은 뭐겠습니까? 242500입니다. 영원입니다. 승리할 수 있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게 신앙생활이라. 신앙은 우리를 위로하는 것을 넘어서서 신앙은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은 유약한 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걸 보고 사람들은 좋은 말로 착하다 그러는데 그게 아닙니다. 유약하면서 아무 능력이 없으니까 착하게 살아가는 거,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서도 겸손하게 섬기는 자로 사는 겁니다. 그게 바른 거지요. 능력이 없어가지고 유약하게 사는 거 아닙니다. 그 승리하는 신앙생활이 뭡니까? 언약 붙잡고 교회 안에서 언약을 누리다가 24시, 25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겁니다. 영원한 것을 뭔지 아니까 잠시 잠깐 있는 것에 유혹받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됩니까? 237입니다. 237을 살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 하여금 너희는 남은 자로 하나님이 불렀다. 그래서 남는 자다. 남을 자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남겨놓았다. 한번 같이 해보자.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여기 안에 우리의 정체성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택했어요. 다 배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그 그루터기가 거룩한 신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남겨놓았다니까요. 아주 익숙한 표현으로 말하면 우리가 종자 씨앗은 아무리 흉년이 들어도 그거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거 먹어버리면은 다음에 농사를 못 지어가지고 가난이 계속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남겨놓은 것이 뭐냐? 종자 씨와 같은 게. 그게 우리 시대의 렘넌트고 우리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뭘 위해서 사느냐? 남을 자를 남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면서 우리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안 놓치는 겁니다. 지금도 사단은 계속 눈에 보이는 것만 보게 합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을 잊게 하는 보이지 않는 것.
그걸 하나님은 성령 안에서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언약 붙잡고 Remnant 운동하면서 Remnant 운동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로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Remnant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왜 Remnant 운동을 해야 하며 Remnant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실 일을 위하여 올인해야 되는지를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뿐만 아니라 교회에 하나님이 모아주신 Remnant들, 사방의 세상 속에 무방비로 고통당하는 Remnant들 살릴 수 있도록 오늘도 교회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